비엣젯 항공이라는 거를 처음 타보게 됐는데 예약을 하고 나서 이제 막 이것저것 후기를 찾아보니까 조금 평가가 아리까리 해가지고 비엣젯 항공 드디어 처음 타봅니다. 악명이 높은 그런 항공사일지 아니면 그냥 사람마다 달랐던 그런 경험 중에 하나였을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. 이게 좀 나와 있는 디자인이라 엄청 좁아 보이긴 한다고 하더라고. 근데 다리 쪽은 안 그러네. 그래도 좀
불편하네.
좀 시각적으로 좀 좁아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, 없지 않아 있는 게 아니라 좀 많이 있네. 우리 패키지 사이에 낀 거지? <laughs> 자리를 옮기시는 바람에 한바탕 기내식 시간이 끝나고, 물론 기내식 유료라서 저희는 안 먹었는데 상당히 지금 엄청나게 시장통 같은 그런 분위기에서 패키지 사이에 우리가 잘못 불시착한 그런 느낌.
완전 난장판이지.
이제 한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. 여기는 지금 가히 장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엄청난
아, 무서워 죽겠다.
샌드스를 한번 찍어.
제가 좀 무감각한 편이라 조금 자긴 했는데 예민하신 분들은 이제 일 분도 잘 수 없는 소리가 잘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거의 뭐 경매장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난리가 났습니다.